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이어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던 한덕수 총리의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정국이 크게 출렁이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시민들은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탄핵 심판을 촉구하며 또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지홍 기자입니다.
동성로 일대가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맹추위 속에서도 시민들은 손팻말과 응원봉을 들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이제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게 된 상황. 헌정 사상 초유의 대행의 대행체제가 된 겁니다. 집회 참가자들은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로 이 사태까지 이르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공수처의 출석 요구서를 두 차례 거부한 가운데 검찰이 비상계엄 구상과 선포 당일 행적 등이 담긴 고소장 내용을 공개하면서 시민들은 윤 대통령을 탄핵하고 구속 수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솔직히 좀 너무 화가 나 있는 상황이고 다른 사람들 다 힘들게 만들어 놓고 본인이 뭘 책임진지 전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그런 거부하는 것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집회에는 주최 측 추산 삼천 명이 모였습니다. 집회 참가자들은 공평 네거리에서 반월당을 지나 대구시청 동인청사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를 행진했습니다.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헌재가 탄핵 심판을 할 때까지 매주 주말 동성로 일대에서 집회를 이어갈 것을 예고했습니다.
연말연시는 국민들이 편하고 가족과 함께 해야 되는데 빠른 시일 안에 나라 안정을 위해서 그 국민들이 아마 힘을 모아줄 겁니다.
한편 윤 대통령과 한 총리의 탄핵을 반대하는 보수단체들도 비슷한 시각 동성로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웅입니다.